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는 과정과 이승만 정권의 초기 정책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해방 이후 통일정부를 수립하기 위해 좌우합작위원회, 남북협상 등 다양한 움직임이 있었지만 결국 1948년 5월 10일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의 감시 속에서 정부를 구성하기 위한 50 총선거가 실시되었습니다. 50 총선거는 만 21세 이상의 모든 국민이 참여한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주의 선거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만 김구, 김규식과 같이 남북협상에 참여하였던 세력과 중도 세력은 선거에 참여하지 않았고 38선 이남의 좌익정당이었던 남조선 노동당은 선거 반대 투쟁을 벌이는 등 50 총선거에 반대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여러 세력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50 총선거가 시행되면서 제주 4.3 사건으로 인해 선거가 치러지지 못한 제주의 지역구 일부와 38선 이북 지역에 할당된 100석을 제외하고 총 198명의 제헌 국회의원이 선출되었습니다. 국회의원의 정당 구성을 살펴보면 이승만 계열의 독립촉성국민회가 58석, 이승만 지지 세력인 대한독립촉성농민총연맹 2석, 대한독립촉성노동총연맹 1석인 반면 무소속 의원이 무려 85석으로 가장 많이 당선되었습니다. 임기 2년의 제헌국회에서는 국호를 대한민국으로 정하고 7월 17일 헌법을 제정하여 공포하였습니다. 헌법에서 대한민국 정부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 민주공화국임을 명시하였으며 대통령 중심제를 바탕으로 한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의 삼권 분립을 채택하였으며 미국과 같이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대통령과 부통령을 선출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대통령으로 이승만이 그리고 부통령으로 이시영이 선출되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국무총리 겸 국방장관으로 이범석, 농림부 장관으로 조봉암을 임명하는 등 명망 있는 다양한 인사들로 초대 내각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방된 지 정확하게 3년이 지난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음을 선포하였습니다. 38선 이남에서의 선거를 통해 수립된 정부였지만 유엔의 제안에 따라 정부가 수립된 만큼 대한민국은 1948년 12월 3차 유엔 총회에서 한반도의 유일한 합법정부로 인정받았습니다.
한편 해방 이후 친일파 청산은 한반도에서 해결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문제 중의 하나였는데요. 해방 직후 미군이 한반도를 통치한 미군정 시기에는 친일파 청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9월 한반도 진주에 앞서 맥아더 포고령을 선포하여 친일 관료를 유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38선 이남에는 해방 직후에도 친일 관료들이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구성되고 제헌국회는 1948년 9월 제헌헌법에 근거하여 반민족 행위 처벌법을 제정하고 일제강점기 친일 세력에 대한 처벌 규정을 마련하였습니다. 해당 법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조 일본 정부와 동무하여 한일 합병에 적극 협력한 자, 한국의 주권을 침해하는 조약에 조인한 자와 모의한 자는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과 유산의 전부 혹은 2분의 1 이상을 몰수한다. 2조 일본 정부로부터 작위를 받은 자 또는 일본 제국의회의 의원이 되었던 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과 유산의 전부 혹은 2분지 1 이상 몰수한다. 3조 일본 치하 독립운동자나 그 가족을 악의로 살상 박해한 자 또는 이를 지휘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고 그 재산의 전부 혹은 일부를 몰수한다. 4조 다음 각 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거나 15년 이하의 공민권을 정지하고 그 재산의 전부 혹은 일부를 몰수할 수 있다. 작위 상속자, 중추원 부의장 고문이나 참회, 책임관 이상의 관리, 밀정, 독립방해 단체 조직 및 간부, 악질적인 군경의 관리, 군수공업 책임 경영자, 도나 부의 의원으로 반민족적 죄가 현저한 자, 악질적 관공리, 일본 국책 추진 단체의 순회 간부, 종교사회문화경제 기타 각 분야에서 침략 정책 협력을 지도한 자.
반민족 행위자 처벌법을 마련한 제헌국회는 반민족 행위자에 대한 처벌을 위해 국회의원 10명으로 구성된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 즉 반민특위를 12월 구성하고 1949년부터 본격적으로 활동하였습니다. 반민특위는 이광수, 최남선, 최린, 그리고 일제강점기 고등계 형사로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을 고문한 악질경찰 노덕술을 포함하여 친일파 7,000명을 선정하여 처벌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정부는 친일파 처단보다 공산주의에 대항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주장과 함께 반민특위의 활동에 비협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1949년 3월 북한의 간첩 혐의로 국회의원 10여 명을 체포한 국회 프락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이 국회의원 중에는 반민특위에 소속된 국회의원들이 많아 반민특위 활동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또한 노덕술의 체포와 관련하여 일부 경찰이 반민특위 사무실을 습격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반민특위의 친일파 청산을 반대하는 움직임 속에서 결국 반민족행위 처벌법이 개정되었으며 친일파 처벌기한과 반민족 행위자의 범위가 축소되어 반민특위의 활동은 점차 수그러들었습니다. 친일파 청산의 문제와 함께 해방 이후 한반도에서 중요한 문제는 농민이 대다수인 조선인들에게 토지를 어떻게 나누어 줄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38선 이북에서는 1946년부터 이미 토지개혁이 이루어져서 지주로부터 무상으로 몰수하고 농민 한 명당 최대 5정보, 약 49,000제곱미터에 해당하는 토지를 무상으로 분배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38선 이북 지역에서의 토지개혁은 38선 이남에 있는 농민들에게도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군정 시기에는 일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토지에 한하여 유상 매각하고 한국인 지주의 토지는 분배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승만 정부가 수립된 이후 농민들의 토지개혁 요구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1949년 제헌국회는 농지개혁법을 공포하고 1950년부터 시행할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농지개혁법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5조. 정부는 다음에 의하여 농지를 취득한다. 2항. 다음 농지는 적당한 보상으로 정부가 매수한다. 농가가 아닌 자의 농지, 자경하지 않는 자의 농지, 단 질병, 공무, 취약, 기타 부득이한 사유로 인하여 일시 인용한 자의 농지는 소재지위원회의 동의로서 시장, 군수가 일정 기한까지 보류를 허한다. 본법 규정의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의 농지, 과수원, 뽕나무밭 등 다년생 식물 재배 토지를 3정보 이상 자영하는 자의 소유인 다년생 식물 재배 이외의 농지.
농지개혁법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남한의 농지개혁은 국가가 돈을 지불하여 지주에게 토지를 매입하고 농민들에게 매년 평균 수확량의 30%씩 약 5년간 분할 상환하도록 하여 북한의 토지개혁과는 달리 유상매수, 유상분배 원칙에 근거하여 추진되었습니다. 또한 한 가구당 농지 소유 상한을 최대 3정보로 제한하여 그 이상의 토지는 지가증권을 발급하여 정부가 매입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농지개혁마저도 1950년 6월 6.25 전쟁이 발발하면서 중단되었으며 이를 틈타 지주들이 토지를 처분하면서 사실상 농지개혁 대상 토지가 줄어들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농지개혁의 결과 소작이 8%로 줄어 사실상 지주 소작제도가 소멸하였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50 총선거로 수립된 대한민국 정부와 이승만 정권의 초기 정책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남북한이 서로 총부리를 겨누게 된 6.25 전쟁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